네, 안녕하세요. 리본공주의 마미입니다. 오늘은 풍차 어, 꽃을 가지고 어, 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끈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핀을 하셔도 되고 어, 중간에 이제 씨앗을 올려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 꽃잎은 지금 세 장이 되겠습니다. 세 장이 되겠고 어, 밑에는 다섯 장. 다섯 장이 되겠습니다. 일 밑에 거 작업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밑에 꽃은 지금 만들어 왔고요. 어, 위에 꽃 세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받침은 어, 이걸로 쓸 건데요. 이거 해가지고 어, 밑에 받침 올려서 이렇게 고정핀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핀에는 밴드를 안 해도 어, 이거 대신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핀은 지금 이게 조금 이제 큰 편이에요. 큰 편이기는 한데 어, 만들어 놓으면 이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핑크 한 장에다가 어, 화이트로 가지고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를 해서 가운데 중심점에 지금 핀을 고정을 했습니다. 고정을 했고요. 항상 특별한 아닐 때는 사 센티미터로 고정해서 쓰도록 하고, 어, 세 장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은데요. 어, 자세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해놓고 한쪽 방향으로 가셔서 하도록 하세요. 작업을 시작합니다. 오른쪽에 리본을 가운데 핀 쪽으로 옮겼습니다. 옮겨서 이 부분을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이거를 위쪽으로 약간 일 밀리미터 정도 올리세요. 핀이 여기 있으니까. 그 생각하셔서 올리시고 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리본을 위로 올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삼각점을 만들었습니다. 삼각점을 만들어서 여기에서 핀을 고정을 하세요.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이 부분의 끝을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이쪽으로 옮길게요.
옮겨서 이 부분에 나머지 부분을 남아있는 이 부분에 나머지가 일 점 오, 일 점 오가 남도록 여기를 남겨 놓으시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쪽 핀에, 어, 삼각점 꼭지점이 여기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푸시고 이게 고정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쪽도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올릴게요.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핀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가운데 핀 푸시고 꼭지점을 이 꼭지점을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옮겨서 이쪽 부분에 여분을 일 점 오, 일 점 오를 남기는 쪽에서 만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만나겠습니다. 일 점 오 이렇게 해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고정을. 이게 나중에 이, 어, 시침하실 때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이 빠지면 안 됩니다. 이거 꼭 기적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한 장 더 이 부분에 고정 하시고 저 이쪽 부분의 끝이 일 점 오까지 공간을 두고 여기에서 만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만났어요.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시침이 들어갈게요. 세 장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는 어, 시침을 하실 때 한 장씩 한 장씩 시침을 하지 마시고 세 장을 각, 어, 한꺼번에 시침을 할 겁니다. 시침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여기에 지금 안쪽에 시침이, 어, 리본이 한 겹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이 안쪽에 보시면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잡으셔야 돼요. 위쪽으로 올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올라오겠습니다. 뒤쪽에서 올라옵니다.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위로 올라옵니다. 올라왔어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게 약간 굴곡이 이렇게 졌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계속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에 안쪽에 리본이 하나 접혀져 있습니다. 이거 올라와야 됩니다. 위쪽으로. 다섯, 여섯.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금 복잡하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왕창 당기지 마 서서히 당기세요. 당겨서 이렇게 주름을 잡으세요. 그래서 이쪽 핀에 있는 어, 바늘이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지금 주름 있는 부분에 어, 바늘이 올라왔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되돌아 이쪽으로 오세요. 바늘이 되돌아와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꽃이 방향이 일정하게 간격이 맞춰집니다. 그죠? 이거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늘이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두 끝, 꽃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이 가운데 지금 씨앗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바짝 당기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어디에서 시작점이고 어디에서 끝났는지가 표시가 안 납니다. 그죠? 이렇게 해 놓으시고 검은 씨앗을 쓸 거예요. 검은 씨앗이 이게 지금 예, 가위 가지고 쓰지 마시고 리프를 가지고 쓰세요. 가위가 하면은 가위가 망가져요. 그래서 이렇게 써. 이게 지금 흰 꽃이니까 검은 씨앗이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이뻐요.
어, 굳이 어, 노란 컬러를 가지고 씨앗을 해야 되겠다 하시면 또 노란 걸 가지고 하셔도 되는데요. 굳이 어, 그렇게 안 하고 다른 씨앗 가지고 하셔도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세요. 네, 여기에 씨앗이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이게 바짝 밑으로 당기지 마시고 조금 공간을 이렇게 열어 놓으시고 밑에 쪽에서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씨앗이 있는 데가 지저분하지가 않아요. 어차피 이 부분은 지금 밑에 꽃하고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씨앗을 잠깐 잡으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게 씨앗이 자연스럽게 긴 거는 길고 짧은 거는 짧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살짝 옆으로 제껴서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쏴주세요. 이렇게 세 군데 정도로. 이게 이제 글루건 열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 만지면 씨앗이 밑으로 꺼지게 돼요. 그래서 그걸 만지지 마시고 어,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잎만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살짝 이렇게 위쪽으로 띄워주세요. 띄워서 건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어, 꽃잎을 한두 장 정도 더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여기에 지금 수술이 있는데 아직까지 마르지가 않았거든. 여기를 안쪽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이 패드가 지금 올라갈 겁니다. 거기에 여기를 씨앗을 약간 잡으시고 글루건을 하세요. 안 그러면 이게 안쪽에 있는 글루건까지 열감이 가가지고 씨앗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여기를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이 패드는 어, 꽃의 넓이에 따라서 이제 조금 큰 걸로 쓰셔도 되고 작은 걸로 쓰셔도 되고, 이게 지금 어, 이 센티미터, 이 점 반, 이 점 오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로 살짝 올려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받침을 이게 살짝 이중으로 이렇게 잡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글루건을 많이 주시지 마시고 정 가운데만 글루건을 해서 올려주세요. 살짝만. 그래서 이렇게 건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놓고 밑에 있는, 어, 이 부분은 바깥쪽으로 살짝 이렇게 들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지금 건조가 잘 안 됐거든요, 아직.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꽃잎은 위로 살짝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당겨주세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 가지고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